오늘 아빠랑 단둘이 있어야 되는데 잘 있을 수 있어? 엄마 서울 갔어요. 어? 아빠랑 잘 있을 수 있어? 김담윤 아들, 오늘 아빠랑 재밌게 놀자. 구멍 문제없어 수염으로 척척, 높은 데서 떨어져도 긴 꼬리로 착착. 날쌘 사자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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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일 거야? 어? 아들, 이거 봐봐. 아들 봐봐, 이거 고양이 봐봐, 고양이. 이 고양이에요, 고양이. 우와, 사자도 있고 여우도 있고 토끼도 있어요. 누구는 날쌘 사자를 부러워하고. 어이, 집중 좀 합시다. 어이, 집중 좀 합시다. 어, 나는 사뿐사뿐 고양이. 아무도 내가 움직이는 걸 눈치채지 못할걸. 살금 살금 살금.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어야겠습니다.
알고 있어요.
담윤이 혼자 놀게 하고 먹었던 이유식도 정리하고 외출 준비를 했어요. 중간중간 차에서 잠시 놀아주기도 하고 정신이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아들, 옥상 가볼까? 옥상 가서 바람 좀 쐬볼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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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는 저희 집 옥상 뷰입니다. 부산 부산한 느낌이 드시죠? 담윤이는 지나가는 차를 보는 걸 참 좋아합니다. 이날도 한참을 차를 보았네요. 화단에서 풀 감각도 익혔어요.
할머니 집 가자. 어? 할머니 집 갈 거예요. 가는 동안 잠자는 거 어떨까요?
다행히 출발하고 잠이 든 담윤이. 이렇게 볼을 만져도 깨질 않네요.
야,
분유 먹기 전에 잘 먹으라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산책 났지? 어? 김담유, 분유를 안 먹어. 할머니 집 와가지고. 어? 분유 좀 먹자. 분유 먹어야 이제 놀러 나가지. 놀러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김남녀, 과자는 이렇게 잘 먹으면서 분유는 도대체 안 먹는 거야 왜? 이유가 뭐야? 이유가 뭐예요?
결국 분유 먹이기를 실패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도 귀가할 때는 다행히 잠을 자주네요. 분유만 잘 먹으면 정말 완벽한 아기인데 집에 와서 다시 분유 먹이기를 도전합니다. 과연 집에서는 잘 먹어줄까요? 조금 먹기 시작한 담윤이 고작 사십 밀리리터를 먹고 먹지 않습니다. 도대체 얘는 분유를 왜 이렇게 안 먹는 걸까요? 아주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발광을.
어? 안 먹을 거야?
와이프에게 혼날 것 같네요. 혹시 똥을 싸서 먹나? 그것도 아니네요.
분유도 안 먹는 게 임마. 뭐 하려고 그래? 아무것도 하지 마. 손 빠지 말라고.
서러움에 폭발하는 담윤이 정말 멘붕이었습니다. 그래도 자고 일어나서는 분유 이백 밀리리터를 먹었습니다.
담윤아, 담윤 뭐 먹고 있어? 담윤아, 네가 분유를 안 먹어가지고 일찍 나올라 했는데 늦게 나왔어. 어? 빨리 먹었으면 일찍 나왔을 건데. 어?
오늘의 산책 코스입니다. 담윤이와 단둘이 걷는 건 이번이 처음이네요.
어, 용산공원도 보이고 보여.
항상 와이프랑 담윤이랑 같이 다녔었는데 이렇게 단둘이 다니니까 기분이 아리송하네요.
뭐해?
그래도 담윤이가 이렇게 따라다닐 때 둘이 많이 다니고 우리 가족 완전체로도 많이 다녀야겠습니다.
담윤이야? 개방해? 안 더워? 저번에 땀이 나가지고 걱정이네. 담윤이는 또 먹고 있어. 또 먹고 있어. 뭐 먹고 있어? 어?
김담윤 뭐해? 이제 못 나가. 저녁이야, 저녁. 해 떨어졌어, 해 떨어졌어. 어? 나가고 싶어. 내일 엄마랑 나가. 안겨서 먹이겠어, 꼭.
마지막 난관 이유식입니다.
아,
안 먹으려고 해서 안아서 먹이고 있습니다.
아, 아,
요놈 요놈이 잘 먹질 않네요.
아. 힘들어 죽겠어, 김담윤 씨. 이게 뭐예요? 아.
극악의 난이도입니다.
야야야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놈입니다.
앉아서 먹어볼까?
이유식 먹이고 씻기고 로션을 바르는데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누굴 닮아서 이렇게 움직이는 걸까요? 엄마 아빠는 이렇게 움직이는 스타일이 아닌데 신기한 녀석입니다. 바를 게 많은데 오늘은 약식으로 세 가지만 발랐습니다. 기저귀도 쉽게 입지 않네요. 내가 너에게 무슨 잘못을 한 거냐. 너무 움직이는 바람에 기저귀를 거꾸로 채웠네요. 이번에는 옷을 입히는데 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왜 기분 좋아? 어? 기분 좋아졌어? 어, 아빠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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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